오늘 제목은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말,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아실 것처럼 기독교는요, 어떤 종교예요? 부활의 종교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로 그리스도로, 우리 주님으로 믿습니다. 바로 석가는 죽을 때 나는 죽으나 내 가르침은 영원하다 그렇게 말했지만, 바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어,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무덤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죠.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이 부활을 믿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신앙의 가장 기초가 되어주고 중심이 되어주고 어쩌면 신앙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라 말할 수 있는 바로 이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요, 문자 그대로 믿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어쩌다가 심장이 멎었던 사람이 몇 시간 만에 살아나는 어떤 그런 일들이 가끔, 가끔 간혹 있긴 하지만 삼 일 만에 이미 부패, 시체가 부패하여서 썩기 시작한 그, 그, 그때 다시 살아나는 그 사람은 이때 가운데, 이, 이 세상 가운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걸 믿는다는 것은요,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여러분, 본문에도 사도 바울이 전하여 주셨던 이 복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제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 말씀을 전하여 주었던 바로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이 교회, 교회, 그 교회가, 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인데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여기 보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느냐 책망하고 있죠. 그들 중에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어? 예수의 부활은요, 이미 죽어, 죽, 지나간 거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들에게 예수의 부활은 분명히 역사적인 사건이고 사실이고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다, 이 사실을 증거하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요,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한 거예요. 본문에 보면요, 우선 사도 바울은요, 예수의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은요, 어떻게 이루어진 거냐면 성경대로 되어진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삼 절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여기 보면은 성경대로 또 성경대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이요, 그냥 어쩌다가 우연하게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구약의 여러 책에서 예언하였고 그 예언하신 말씀대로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예언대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 과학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사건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을 통해서 여러 번 예언하셨던 그 사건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발생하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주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들려주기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이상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는 것은 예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목격했습니까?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죠? 베드로와 열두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오백여 형제, 그들이 일시가 그들 가운데 일시로 예수의 부활을 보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그들 중에 대다수는 지금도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고보 교회와 맨 나중에는 사도 바울 자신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직접 자신을 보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 자신이 부활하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다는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다고 그것이 곧 사실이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목격자들이 얼마나 신실한 사람들인가, 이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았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베드로와 열두 제자들, 그리고 주님을 따랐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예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았죠? 그들이 예수의 부활했다는 것을 봤긴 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그냥 부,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았습니까? 아니죠. 그들이 예수의 부활을 전하다가 오히려 수많은 고난을 받고 심지어 그들의 대다수는요, 순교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수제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거꾸로 매달려 죽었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혔다가 결국 목에 잘려 죽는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만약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삶을 살 수 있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목격자들의 이 증언에 더 신뢰를 갖게 하는 것은 또 다른 증거는 뭐냐면 그들의 삶이 변화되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이 바로 갈릴리 어부 출신이었던 예수의 열두 제자들, 그 제자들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럼 그들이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경험하고 나서 허망한 채 절망 가운데 그들의 고향으로 내려가서 평생을 물고기 잡다가 죽었을 인간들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 그들은 유대교의 핍박과 로마 제국 아래에 혹독한 그 피비린내 나는 환난 속에서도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 사도행전을 써내려가는 놀라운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었던 그 근본이, 그 이유가 어디, 어딨냐 말입니까? 예수의 부활을 직접 그들이 목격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를 누린 사람은 누구죠? 오늘 본문에, 본문에 쓰고 있는 사도 바울 자신 아닙니까? 그들은, 그는 바로 베냐민, 베냐민 지파의 정통 유대인 혈통을 가진 사람입니다. 정통 유대교 신자이죠. 뿐만 아니라 베냐민 지파뿐만 아니라 바리새인입니다. 그리고 가말리엘 문화속에서 어떤 그런 공부를 했던 학식이 많았던 장래가 촉망한 청년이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요, 그 사람이 바로 너무나도 유대교에 대한 열심이 등등하다 보니까, 기대가 등등하다 보니까 예수를, 예수를 믿는 사람들, 나사렛 이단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도당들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 인물이 또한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 이전의 사울이었죠. 여러분, 심지어 초대교회의 가장 보석과 같은 빛나는 그 성도였던 누굽니까? 스데반 집사를 잡아 죽이는데 선봉에 섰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바울 이전의 사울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가 보십시오. 그가 바로 그런 그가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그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이것을 증거, 증거하는 여러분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 딴 사람이 되었죠. 도대체 무엇이 바울을 이런 사람으로 바꾸도록 만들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외에는요, 사울이 바울 되어지는 놀라운 위대한 전도자 바울 되어지는 이 사건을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세 가지 사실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믿음과 구원의 근거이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은 곧 뭐예요? 우리의 믿음과 구원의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근거가 된다. 왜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고 살아야 합니까? 왜 부활 신앙이 그토록 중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 이 부활을 믿는 이 신앙이, 이 부활이 중요한 것은 우리의 부활이, 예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믿음과 우리 구원의 중요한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구원이 없어요. 그들이 믿는다 할지라도 헛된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무엇보다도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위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기독교는 더 이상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이천 년간 기독교 역사는 다 거짓말이에요. 다, 다 거짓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한 사람의 사기극에 다 사기극에 놀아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본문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만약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십삼 절 뭐라고 합니까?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이 말이 부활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이 구절이요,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요, 일곱 번이나 나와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우리 믿는 것도 다 헛것이고, 먼저 죽은 자들, 부활 믿다가 죽은 자들 다 망한 자들이고, 우리가 겉대 우리 말하는 것도 다 거짓말이요, 다 사기극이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만일 예수의 부활이 없다라는 이 말은요, 보통 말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 신앙이 서 있는 이 모든 것 기초 자체가 다 무너지고 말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도 헛되고 우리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그리스도를 믿고 세상 떠난 사람들 다 그 사람들처럼 비참한 그 허망한 존재가 없는 거예요. 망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예수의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보십시오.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들 아니에요. 남들 놀러 갈 때 놀러 가지 못하고, 그죠? 즐길 것 즐기지 못하고, 세상의 부귀영화 쾌락들 다 즐길 것 다 즐겨보지 못한 채 왜 정말 주님을 믿다가 그렇게 생고생하고 사십니까? 그죠? 바울 자신을 한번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바울이야말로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가. 그럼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말리엘의 문화생이라는 것은요, 최고의 학벌을 갖고 있었던 그 최고의 학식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장래가 촉망한 자들, 자입니다. 그러나 그가 어느, 이상하게 어느 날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주변의 동료들이 바울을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요, 그 곁을 다 떠났어요. 심지어 어떤 유대인들은 그를 죽이려고 결사대까지 조, 조직해가지고 그를 죽음으로 위협합니다. 그, 그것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이 복음을 전하느라고 그는 결혼도 못했어요. 수많은 오해를 받았어요. 사십에 하나, 하나 감한 매, 죽을 뻔한 매를요 세 번씩이나 맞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로마 감옥에 갇혔다가 옥에서 끌어내어서 참수형을 당하잖아요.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 않았고 그가 전하는 예수의 부활이 꾸며낸 이야기나 신화에 불과하다면 이 세상에 저런 바울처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멍청해도 한참 멍청한 인간이 바울입니다. 정말 저주받은 인생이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지금까지 이야기는요, 부활이 없다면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그러나 부활이 있다면, 부활이 없다면 그런 인생이지만 부활이 있다면 백팔십 도 달라지는 건 아니겠어요? 여러분, 내용은 달라집니다. 그야말로 복 있는 인생이고, 그야말로 존귀한 인생이고, 그야말로 행복한 인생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에서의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상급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천국에서 누리고 있을 여러분 그 영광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영광을 그가 누리고 있겠습니까? 바울만 그렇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미세먼지도 이렇게 나쁘지 않고 햇볕이 창창하고 날씨가 정말 봄바람 막 불고 있고 조금 잎이 막 떠다니고 세상에 떠다니고 있는데 우리 권사, 우리, 우리 성도님들 보면서 제가 마음 가운데 안타까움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면 사순절 기간이 부활절이 좀 늦어져가지고요, 벚꽃 구경도 못 가셨어. 다들 새벽 꾸역꾸역 나오시면서 이렇게 나오시는 거 보면서 제 마음 가운데 안 됐지만, 그러나 하늘에서의 상급을 생각하니까 일에 그냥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아, 아, 그렇게 하셔야지. 이 좋은 날요, 가족과 함께 가족여행 떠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 봄바람 부는 이 시기에. 근데 이 어둑침침한 이 예배당에 나오셔가지고 왜 생고생을 하고 계셔요? 안 믿는 자들 보면요, 아, 예수 믿는 사람들 무슨 재미로 사냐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 명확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저와 여러분이야말로 참 불행한 인간들이에요. 웃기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이걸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의 부활은 우리 믿음과 구원의 근거가 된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다. 우리 예수의 부활이 그토록 소중한 이유는요, 예수님의 부활이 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장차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의 부활은 곧 누구의 부활이에요? 나의 부활이다. 따라해봅시다. 예수의 부활, 나의 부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십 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십 절 시작. 여기 잠자는 자들은 누굴 말해요? 세상을 떠나는 자들을 말하죠. 죽은 자들을 말하죠. 또, 또 여기 첫 열매는 뭘 말하냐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단어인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처음 익은 열매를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예물, 예물로 드린 것을 가리킵니다. 초실절이라고 하잖아요. 초실절. 그죠? 초, 오순절 지난 다음에 오십 일이 됐다고 해서 오순절이라 말하기도 하고, 또 그것을 칠 곱하기 칠, 사십구 일 다음에 드렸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맥추절 마찬가지죠. 바로 이 초실절 날 그들이 처음 익은 곡식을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흔들면서 예물을 드립니다. 이걸 요제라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흔들면서, 요제라는 것은 흔들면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이 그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농사에도 축복하셔서 이른 비도 주시고 늦은 비도 주셔서 이렇게 첫 열매를 가지고 주 앞에 갖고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추설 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셔서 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아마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첫 열매란 들판에 있는 모든 곡식들, 앞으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그 곡식들을 대표하는 것이 뭐예요? 첫 열매예요. 첫 열매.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주 앞에 드리는 십일조, 첫 열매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바로 이 첫 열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예수의 모든, 예수께서 모범이 되셔서 앞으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처럼 뭐하게 될 것이다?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예수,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요, 다음에 예수 믿고 따라올 모든 성도들의 부활을 보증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들도 다 부활하게 될 것을 알게 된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야말로 얼마나 놀랍고 신기한 일이에요. 신나는 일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곧 누구의 부활이 된다고요? 나의 부활이 된다. 믿으십니까? 그러면요, 우리 예배가요 달라질 거예요. 이 부활절 예배가 달라질 거예요. 얼마나 감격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냥 성가대 칸타타를 보면서 하품만 쫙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그 메시지가 꼭 나를 향한 메시지야. 그죠? 얼마나 감동적으로 들려지겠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만이 아니라 육체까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세상에서 살다가 죽으면, 예수 믿고 살, 살다가 죽으면 그분들의 육체는 땅에 묻히지만 그 영은 어디로 가요? 낙원으로 가요. 그러다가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날 땅에 묻혀서 썩어진, 심지어 화장돼가지고 먼지로 날리는 그 육체까지도 어떻게 해요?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언제예요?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그날 우리 가운데 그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물론 우리가 우리 중에 살아서 예수의 재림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 재림을 맞이하는 사람은요, 우리 몸이 영화롭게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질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것이 영화라고 합니다. Glorification. 여러분, 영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한번 말씀 보도록 할까요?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있는데 이게 뭐예요? 예수님처럼 완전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신령하게 부활하게 될 것, 이것을 속으로 탄식하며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완전한 구원을 주실 것입니다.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 육신도 부활하여서 영원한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그날이 반드시 올게, 오게 될 거예요. 그죠? 우리가 그날 구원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 디데이. 여러분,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예수의 부활은요, 곧 누구의 부활이라고요? 나의 부활이다. 그래서 독일의 유명한 복음주의 신학자 중에서 에릭 사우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부활, 부활, 부활절은 예수의 부활로 시작하여서 곧 우리 성도의 부활로 끝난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개의 부활절 사이에 살고 있다고. 첫 번째 부활절은 누구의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절이에요. 두 번째 부활절은 나의 부활절이에요. 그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가운데. 믿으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가슴에 와닿는 말이에요. 우리 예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는, 주는, 부활이 주는 능력을 가지고 우리, 우리 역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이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은요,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왜 중요합니까? 예수의 부활이 바로 우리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모든 인간은 죄인이에요. 그 죄로 인해서 우리 어느 사람 한 명 없이 다 죽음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인간의 죄와 죽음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협할 때, 사람들이 위협할 때 뭐라고 그래요? 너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위협합니다. 왜 그래요? 죽음이 가장 큰 위협이기 때문에 그 죽음 갖고 여러분 위협하지 않아요? 그런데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속죄하셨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로 죽은 우리 인간들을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놓으셨습니다. 누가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오직 부활하신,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만이야말로 죽음 권세를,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요, 죽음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여러분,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뭐라고요? 사망이라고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결국 뭘 꺾으실 거라고요? 사망을 꺾으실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부활은 죽음을, 죽음을 이깁니다. 부활 앞에 죽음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죽은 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죽었다 말하지 않으시고 뭐라고요? 잔다라고. 가버나움 회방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들어갔을 때 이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탄식하며 완전히 좌절합니다. 죽었다는 것은 끝내버린 거 아니에요? 게임 오버잖아요. 더 이상 무슨 뭘 할 수 있겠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막 울고 있는 사람들 향해서 이 소년은 죽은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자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습니다. 비웃던 믿음 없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시고 그 소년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달리다 쿰. 달리다 쿰이라는 거는 아람어예요. 달리다라는 말은요, 일어나라. 쿰이라는 것은 소녀야 얘기예요. 마치 하, 잠이 곤히 들고 있는 아이에게 야, 한나야, 학교 가야지, 일어나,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소녀야, 일어나라 하니까 소녀가 일어나고 눈을 뜨고 일어나 안, 않습니다. 그들과 이야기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치 자고 있는 아이를 깨우는 것처럼 주께서 달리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죽는 것은 죽는 게 아니에요. 믿는 자들 죽는 것은 죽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라고요? 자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하심을 믿게 되면요, 죽음을 보는 그 눈이 달라져요. 관점이 달라져요. 시각이 달라져요. 죽음이 두려운 것이긴 하지만 절망적이지 않습니다. 죽음이 슬픈 것이긴 하지만 저주스러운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더 이상 이제는 우리 인생의 마침표로 보지 않는 거예요. 필립 얀시가 얘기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마침표가 아니라 바꿈표라고요. 여러분, 마침표가 아니라 뭐라고요? 바꿈표라고요. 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이제는 영원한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죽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요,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부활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죽음을 이기고가 아니라 죽음을 죽여버리고 이기신 것이라고. 사망을 죽여버리시고 죽음을 죽여버리시고 이기신 거라고. 마틴 루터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언젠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이 죽었다는 소식이 신문에 나오거든, 뭐 작년인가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 신문, 신문 기사를 믿지 마십시오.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주소를 옮길 것 뿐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죽음을요, 단지 주소를 옮긴 것이라고. 이 세상에서 어디로 이사간 거라고요? 천국으로 이사간 거라고. 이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기사를 보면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또한, 아, 죽는 것은 이사가는 거구나. 죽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사가는 거구나. 더 좋은 곳으로 이사가는 거구나. 우리 이사신만 가면 축하, 이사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그거예요. 이사 축하합니다예요. 죽는 거거든. 죽음을 이렇게 본다는 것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죽음 이후의 세계, 천국에 있다는 것을 믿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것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를, 우리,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한 얘기를 하나 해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어떤 유대인 청년이 에클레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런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사람들이 자꾸만 저를 예수 믿으라고 하는데 내가 무슨 이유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은 그 청년, 나사렛 청년 예수를 왜 믿어야 합니까? 이 유대인 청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목사님은 자신 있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무기력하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참으로 비참하게 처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내 마음속에 살아계십니다. 나는 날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과 이야기하며 그분과 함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대인 청년과 이런 대화를 나눈 후에 집에 돌아온 그에게 갑자기 성령이 주시는 그 감동이 그 마음 가운데 밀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펜을 들어서 시를 쓰게 되었는데 그 시가 이따가 헌금 찬송으로 부를 찬송가 백육십이 장이에요. 에클레이 목사님은 나중에 이 찬송에다가 승리를 거둔 예배 찬송이라고, 승리를 거둔 예배 찬송이라고 제목을 달았다고 합니다. 부활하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정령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셨어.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아멘. 이 고백이 어떻게 에클레이 목사님 한 사람의 고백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고백이요, 우리 모두의 찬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야기 끝에 이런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맨 마지막 절 십오 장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 일에 항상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를 거둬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 승리를 하나님께서 친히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왜냐하면 너희 수고가 주를 위하는 고통이, 희생이, 아픔이, 눈물이, 모든 어려움들이, 심지어 상처 또한 주 안에서 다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고. 왜 주 안에서 헛되지 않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무슨 영광이 주어져요? 부활의 영광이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부활하게 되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주를 위해서 견실하게 하여서 흔들리지 않고 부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요, 반드시 상급이 있게 될 거예요. 이걸 믿, 믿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 자들은요, 더 이상 죽음의 위험을, 위험을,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인 것을 믿고 바로 주님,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야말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야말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사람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 믿음이, 이 부활절 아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